오백 미터 앞 주적 지하차도에서 만안구청 안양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주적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완전 방전돼 버려요. 슈퍼캡이 나갔다고 하네요. 이 세대 재고가 없어가지고 최신형으로 삼 세대로 교체를 무상으로 해준답니다. 아, 저거 삼백을 사고 싶은데 설치비는 십만 원이라네. 여기 오시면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. 어, 태양광 탈거를 했습니다. 이 퓨즈가 조금 체결 방식이 좀 잘못돼서 이 킬로와트 인버터를 사용을 할 때 전압 양을 충분히 땡길 수 없을 것 같다고 퓨즈를 무상으로 교환을 해주시겠다고 합니다.